차박의 신세계를 열다 눕고 싶은 매트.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자동으로 공기를 채워주는 차박 자충 에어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색상도 깔끔한 회색이고 펼쳐놓기만 하면 자동으로 공기가 차길래 너무 편리해서 감동받음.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캠핑할 때 비가 와도 걱정 없는 거 완전 개이득. 강아지도 위에서 뒹굴거리며 잘 쉬는 걸 보니 쿠션감도 최고임. 수납 가방에 쏙 들어가니 보관도 간편해서 캠핑 초보자에게 강추함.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차박 캠핑용 에어매트가 이렇게 좋을 줄이야. 바로 가져와 봤음. 피브이씨 재질로 내구성부터 짱짱하고 설치도 간편해서 십 초면 끝남. 색상은 베이지라 차 안에서 깔끔하게 보임. 에어펌프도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 공기 빠지는 건 살짝 아쉽지만 금방 보충 가능하니 문제없음. 아이들부터 강아지까지 모두 좋아하는 이 매트 차박 필수템으로 인정. 다양한 차량에 활용 가능하니 가성비도 최고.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올부에노 차박 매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차박할 때 일반 매트리스 대신 이걸 쓰면 진짜 편하다고 하더라고. 이 브이육에 딱 맞는 사이즈라 어쩜 그리 안정감 있던지. 바람 넣는 것도 삼, 오 분이면 끝나서 시간 절약도 되고 재질도 튼튼해서 내구성 걱정 없음. 에어백이 두 개랑 보수 패치 에어 펌프까지 포함이라 가성비 끝판왕이라 할 수 있겠음. 차 안에서도 푹신한 잠자리가 가능해서 너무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